엊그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엔비디아 AI 칩인 H200에 중국 수출을 허용한 거 다들 알고 있냐? 지난 8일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SNS를 통해 국가 안보를 보장하는 조건으로 중국과 기타 국가의 고객들에 대한 엔비디아의 H200 공급을 허용할 것이라고 시진핑 중국 주석에게 알렸다면서, 예, 시 주석이 긍정적으로 반응했다고요. 그러면서 25%는 미국에 지불될 것이라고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 미국 상무부가 세부 사항을 마무리 중이며 AMD나 인텔 등 다른 미국 기업들에도 동일한 방식으로 적용한다는겨. 이번에 수출을 허용한 H200은 엔비디아의 최첨단 AI 칩인 블랙웰과 곧 출시 예정인 루빈에 비하면 성능은 떨어지지만 기존에 중국 수출이 허용된 H20 칩보다 성능이 6배나 좋은 칩이라고요. 한마디로 최신 칩보다는 사양이 좀 떨어지는 제품의 수출을 허용해서 중국의 반도체 자립 속도는 늦추고 미국의 의존도는 계속해서 가져가려는 목적인겨. 이전에 젠슨 황 엔비디아 CEO도 강한 수출 규제가 오히려 중국의 자립을 키울 것이라고 경고했었다니께. 근데 일각에서는 이번 수출 허용이 중국의 AI 발전을 더 부추길 수 있다고 하는데 결국 엔비디아의 최신 칩 출시를 앞두고 H200 칩 재고를 털 수 있게 됐으니까 결국 젠슨 황 CEO만 좋은겨. 그럼 다음 영상이 궁금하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보더라고.